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순천리빙TV 유실수연구소 조정석입니다. 오늘은 오디 재배법, 그러니까 뽕나무 키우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오늘은 날씨가 너무 좋습니다. 파란 하늘에 뭉게구름이 떠 있고요. 배롱나무가 또 호위를 하듯이 이렇게 쭉 펼쳐져 있습니다. 너무 아름다운 전경입니다. 오늘은 오디나무의 특성, 전지하는 방법, 그리고 병충해 방제에 대해서 전반적으로 개략적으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어릴 때 우리 마을에서도 누에 키우는 집이 몇 군데 있었는데요. 그때 뽕나무밭에 들어가서 까맣게 잘 익은 오디를 따먹으면 어떻게 그렇게 맛있었는지 지금도 기억이 생생합니다. 뭐 지금이야 먹을 게 많이 있지만은 그 당시에는 뭐 눈깔 사탕이네, 뭐 건빵이네, 뭐 그 정도였으니까 아, 그때 맛은 아주 꿀맛이었겠죠. 요즘에는 뽕나무를 키워서 누에를 키우는 그런 양장보다는 오디를 따서 건강식품으로 이용하는 경우가 더 많은 것 같습니다. 당뇨병과 노화 예방에 효과가 있다고 알려지면서 많은 각광을 받고 있는데요. 어, 유통기간이 너무 짧다 보니까 사서 어, 드시면은 신선도도 떨어지고 좀 복잡한데요. 그래서 텃밭에 한두 그루 심어서 키워보는 것도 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오디나무는 엄청 빨리 자랍니다. 속성수고요. 또 생명력이 엄청 강합니다. 제가 매년 자르고 자르고 해도 계속 자라나고요. 어느 해인가는 제가 밑에 휘발유를 뿌리고 어, 이렇게 나무를 놓고 불을 피워서 죽이려고 했는데도 어, 끝내는 살아나서 이렇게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 뽕나무 전지하는 방법과 수형 잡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이 나무는 금년 봄에 심었고요. 어, 키가 제일 많이 자란 게 약 일 미터 팔십 정도 자란 것 같아요. 오늘이 칠월 이십오일입니다. 아, 그런데 보면은 키가 이 정도 자랐기 때문에 수형을 잡을 수 있는 시기가 된 것 같습니다. 이렇게 나무를 붙잡아서 이렇게 눕혀 보면은 어느 정도 약간 탄력이 느껴집니다. 부들부들 하지는 않고요. 약간 탄력이 느껴지는데 이 정도 됐으면은 이렇게 수형을 잡아주면 될 것 같은데요. 이렇게 옆으로 이렇게 거의 평행에 비슷하게 옆으로 누이면은 되겠습니다. 일반적으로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뽕나무를 직립 상태로 키운 다음에 적당한 위치에서 전지를 해서 새 가지를 받게 되는데요. 그럴 경우 새로 나온 가지들이 이 중앙 부위에 엄청 밀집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밀집되어 있으면은 통풍도 잘 안 되고 햇볕 받는 양이 줄어들기 때문에 좋지 않습니다. 나무를 그렇게 키우면은 뽕나무를 키우는 데 있어서 가장 골칫거리인 균핵병과 뽕나무 이가 극성을 부릴 수 있는 환경이 조성되는 겁니다. 뽕나무 이와 균핵병은 나무 간에 통풍이 잘 되고 햇볕을 많이 받아야지만이 발생 가능성이 그만큼 줄어듭니다. 그럼 유인을 한 다음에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일 년차 뽕나무의 유인 후의 모습입니다. 이렇게 주지로 키울 가지를 이렇게 눕혀서 줄로 이렇게 결속을 해줬고요. 다른 쪽 방향도 마찬가지로 줄로 묶어서 결속을 해줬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동서 방향으로 가지가 배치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앞에 있는 하나의 가지가 있는데요. 이 가지는 예비지로 그냥 키우다가 적당한 시기에 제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있으면은 직립되어 있으면 너무 빨리 크니까요. 이 끝부분을 적심을 해서 좀 성장을 좀 저해할 수 있도록 해주겠습니다. 그리고 이 주지 부분도 끝부분을 이렇게 적심을 해서 또 성장을 멈추고 옆에서 빨리 가지가 나오도록 조치를 했습니다. 그럼 다 큰 뽕나무 성목에 전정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통상 뽕나무는 크게 세 번을 전정을 하게 됩니다. 첫 번째 전정은 열매를 수확한 직후 하게 되는데요. 열매가 오월 말에서 유월 중순경에 익습니다. 그래서 열매를 수확한 후에 유월 말쯤 돼서 전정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열매 수확 후 유월 말에 하는 전정은 강전정인데요. 금년에 새로 자라서 이렇게 열매가 맺힌 가지를 한 눈 하나 내지 두 개를 두고 완전히 강전정을 이렇게 하게 됩니다. 이렇게 강전정을 해주면은 새로 줄기가 자라서 내년에 거기서 열매가 많이 맺히고요. 그 열린 오디의 맛도 아주 좋게 됩니다. 두 번째 하는 전정은 동계전정입니다. 아, 추위가 어느 정도 가시고 날이 풀리면은 동계전정, 솎음전정을 하게 되는데요. 이렇게 주지에서 나온 많은 가지들이 있을 건데요. 그 가지 중에 좀 약한 가지는 솎아주는 겁니다. 그래서 동계전정, 솎음전정을 해주는 게 좋습니다. 세 번째 하는 전정은 수확 전에 하는 새순 전정입니다. 이렇게 열매가 달려있는 가지를 제외하고 옆에 새순이 이렇게 나올 수 있는데요. 이렇게 오월 초나 오월 중순경에 이렇게 새순이 나오면 이 새순을 제거를 해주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새순을 제거를 해줘야지만이 그늘도 안 지고 또 기존에 달린 열매들이 튼실하게 자라고 당도가 높게 됩니다. 그러면 다음으로 오디나무 병충해 방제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 오디나무에서 가장 흔하게 발생하는 병은 아, 오디나무 균핵병과 뽕나무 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어, 먼저 어, 균핵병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 어, 균핵병은 곰팡이균에 속하고요. 오디가 하얗게 변색돼서 아주 딱딱하게 됩니다. 그래서 먹을 수가 없게 되죠.
그리고 한번 감염되면 매년 이렇게 반복됩니다. 병든 오디가 땅에 떨어지면은 오디 속에 있는 균핵이 땅 속으로 들어가서 월동을 하고요. 이듬해 포자가 날아다니면서 뽕나무 가지에 붙었다가 오디에 옮겨갑니다. 방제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은 땅에 떨어진 그런 전염된 오디는 한꺼번에 모아서 소각 처리해 주는 게 좋고요. 사월경에 뽕나무와 땅에 지오판이나 지오판, 리프졸 같은 그런 약재를 십 일 간격으로 이, 삼 회 살포해 주면 되겠습니다. 뽕나무 이는 하얀색으로 거미줄처럼 잎 뒷면에 발생을 하는데요. 어, 뽕나무 이 성충이 오월 상순경에 어린 잎의 그 뒷면에 알을 낳습니다. 그리고 약 보름 정도가 지나면 알이 부화를 해서 가을까지 뽕나무에서 생활을 합니다. 방제 방법으로는 늦가을 잎이 지기 전에, 그리고 후년 새순이 나오기 시작할 때 디디브이피 유제 등을 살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살포할 때는 잎의 앞면과 뒷면 모두 살포를 해주는 게 좋을 듯 합니다. 뽕나무에 오디가 달려 있지 않는 기간에는 농약을 쳐도 무방하겠지만은 오디가 이렇게 달려 있으면은 농약을 치기는 좀 부담스럽죠. 어, 또 우려도 되고요. 이건 지금 오디는 아니고 복분자인데요. 복분자도 오디하고 약간 비슷하게 생겼죠. 조그마한 알맹이 사이에 이렇게 흠이 있어서 이쪽으로 농약이 이렇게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농약을 살포하기는 좀 부담스러울 겁니다. 그래서 오디가 달려있는 기간에는 화학적인 농약보다는 친환경적인 그런 식초를 물에 희석해서 사용하는 방법을 이용하면 좋을 듯 합니다. 농약 대신 식초를 사용하는 방법은 상당히 효과가 있다고 그렇게 밝혀지고 있는데요. 어, 물과 식초의 희석 비율은 이십 대 일, 그러니까 물이 이십이면 식초가 일이 되겠죠. 어, 예를 들어 이 농약통을 사용할 경우 이 농약통이 이십 리터입니다. 그래서 절반을 이용하면 절반이 십 리터니까 십 리터에 해당하는 그런 식초의 양은 이 생수병 하나 정도 되겠습니다. 이 생수병이 오백 씨씨니까 이 반통에 해당하는 식초의 양은 이 생수통 하나의 그런 양이면 되겠습니다. 식초는 친환경적인 그런 물질이기 때문에 뭐 언제 사용해도 무방할 것 같고요. 그리고 농약 대신 사용한다면 사월 하순경에 뽕잎이 나올 때 삼 일 간격으로 약 한 사, 오 회 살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이걸로써 오늘 프로그램을 마무리하겠습니다. 늘 저희 순천 리빙티비를 시청해 주셔서 고맙고요. 오늘 하루도 즐겁고 행복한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